태하, 태바라기 hi. 용아, 용바라기 hi. 아따, 마 배가 고파가지고 방송 한번 켜봤습니다. 자, 먹방을 하기 전에 우리 긍정송 한번 해봅시다. 자, 핑거하트 딱 만들고 시작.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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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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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불행해져요. 아시겠어요? 자, 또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생각을 많이 하면 나쁜 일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밥을 한번 먹도록 할게요. 아우, 배가 솔솔하게 고프네요. 배가 솔솔하게 고파요. 오늘 뭘 먹었지? 한번 냉장고를 한번 열어봅시다. 일단은 밥을 먹고 싶네요. 밥을. 아우, 밥이랑 고추도 하나 먹고 싶고요. 밥이랑 고추. 아우, 마른 반찬 이거 일미도 먹고 싶네요. 밥이랑 고추, 일미, 그리고 총각김치. 아, 김치 통에 돼 있는 거 먹어야 되겠어. 통에 돼 있는 거 먹어야 되겠어요. 먹기 전에 일단은 어우, 쌈장 꺼내고, 그리고 밥을 먹으려면 밥을 데워야 되겠죠? 아, 또 밥을 어떻게 한번 봅시다. 냉장고에 있는 밥을 하나 돌려야 되겠다. 아, 되게 양이 많은데 그래도 먹고 싶은데 양이 좀 많아도 배가 고픈 게 오늘은 조금 먹어야 되겠는데 밥 요만한 거 하나 돌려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5분 돌리면 안 되겠어요? 5분 돌리는 중에 일단은 다른 걸 좀 먹어야 되겠네요.
라면도 먹고 싶고, 아이고, 라면도 먹고 싶네요, 여러분들. 아이고, 컵라면 언제적 얘기야? 컵라면도 하나 먹고 싶다. 아이고, 이렇게 일단은 제주 감귤사랑 한번 먼저 먹자. Thank you. I will do it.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한 입만. 미스터 비스트 구독자 2억 8천만 명. 우! 축하 축하 축하. 최고 최고. 와, 2억 8천만 명. 좀 있으면 3억 되겠어. 미스터 비스트 최고야, 최고. 축하해, 미스터 비스트. 오케이 오케이.